탑상을 탕탕 두다리며 젊은 열북 좋은 시절 해풍양 박 태평헌입 용왕 기국로댁 괴이한 병이 들어 남해궁간 무슨을 그디가 날 살리고 양방새 실롱시확 화택 평대학 구원이란 그런 숫단들 만나시면 나를 구원을 헌만은 이제는 하리길 없구나. 그 화내 신세 안녕하세요. 궁둥따기 여러분, 국악쌤 박천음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배웠었죠. 탑상을 탕탕. 아, 이 부분은 수궁가 중 제일 초두 부분, 초두라고 하는 것은 앞에 머리 부분, 초합 부분이라고 하는데요. 수궁가를 중점적으로 하시는 그 명창들께서는 이 수궁가는 초합을 많이 즐겨서 하십니다. 그래서 이 탑상을 탕탕 대목이 슬픈 계면이지만 우조풍의 계면이기 때문에 아마 단조롭고 되게 깔끔하게 쳐야 되는 진양 기본적인 진양의 색깔을 띠는 장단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제가 대목을 이 탑상을 탕탕을 학습 영상으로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진양에 대한 핵심 포인트는 무엇인지 같이 연구하면서 학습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양은 전체적으로는 이십사 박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 박씩 네 클래스, 기, 경, 결, 해. 이게 다 육 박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육 박인데 똑같은 박을 반복하는 게 아니라 육 박을 다 내고, 달고, 맺고, 풀고 이렇게 해서 내는 박은 깔끔하게 다섯, 여섯, 그 다음에 다는 부분은 우에서 중각이나 소각으로 당, 다, 다, 딱, 오, 육 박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맺는 부분은 무겁게 각을 쳐놓고 짚고 쿵 단순하게 밀어놓습니다. 다섯, 여섯, 쿵. 이해 가셨죠? 그 다음에 기경결해 마지막 부분, 여기는 풀어줘야 되는 부분이죠. 쿵, 쿵, 쿵. 근데 진양은요, 가만히 보시면 어, 내는 박하고 맺는 부분, 그러니까 일, 삼 박이 되겠죠. 첫 번째랑 세 번째 장단은 단조롭습니다. 다 똑같이 그렇게 치는 건 아니지만 일단적으로 기본박 자체가 거의 기본박에 입각해서 다섯, 여섯 이게 내는 박이고, 그 다음에 결, 맺는 박에서는 다섯, 여섯, 여섯 이렇게 다섯, 여섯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 가시죠? 그래서 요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갖고 가고, 그 다음에 달고 푸는 박, 경, 그 다음에 해 박, 이거는 가락이 다채롭습니다. 예를 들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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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뭐 이렇게 있고, 땅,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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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드락으로 계속 다는 부분, 아니면 중각으로 해서 딱딱 딱 이렇게 다는 부분이고, 또 푸는 박은 또 합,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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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요게 기본이지만 합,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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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이렇게도 치고 합, 쿵, 쿵, 쿵 다채롭죠. 그리고 합, 합, 쿵, 쿵, 합 이렇게도 풉니다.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게 경박하고 해박, 그러니까 다는 박과 푸는 박. 그러니까 달아야 되니까 가락이 좀 음, 풍성하겠죠. 그리고 풀어야 되니까 가락이 또 풍성하게. 요거는 이제 그 소리의 이면에 맞게 푸시면 되고, 또 개인이, 고수 개인이 갖고 있는 능력대로 어, 이렇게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락은 뭐 국악쌤 박천음한테 <laughs> 배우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이제 포인트 잡아드리면서 다, 다양한 가락들을 이렇게 또 어, 학습 자료로 이렇게 시연을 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그 소리를 한번 하면서, 아까도 해드렸지만 소리를 저랑 하면서 같이 한번 어, 이렇게 연주하시면서 저랑 같이 따라 치셔도 되고 본인이 아는 가락을 치셔도 됩니다. 그러면 저랑 한번 같이 학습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탑성을 탕탕 내는 가락이니까 가볍게. 여기서 포인트 드리면 어, 이거를 다섯 다섯 무겁게 떨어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어, 소리 이면을 보자면 앞에 강하게 나오는 소리들은 물론 다섯 여섯을 강하게 하고 내야 되겠죠. 근데 이거는 우조 같은 계면이기 때문에 쭉 뻗어서 평탄하게 나오잖아요. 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어, 다섯 여섯을 그냥 중각 정도로 다섯 여섯 쿵 이렇게 내시면 되겠습니다. 첫 박은. 근데 우, 강한 우조나 계면인데 아주 높은 소리로 지르는 대목, 이런 것들은 강하게 다섯 다섯 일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면에 맞게 북을 어, 연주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제가 꺼내 놓을 테니까 쭉 한번 저랑 한번 가시죠. 저를 어, 흉내내듯이 따라 치시면 되겠습니다. 탑성을 탕탕 두다리며 절못열 부옥 좋은 시절 풀고 합궁궁 해풍양 파 요 부분 하나 둘 셋 넷 안에 안 들어오죠. 해풍양 파 이거는 소리를 하기 위해서 이 소리 길이 있어요. 소리 길 때문에 네, 넷까지 하나 둘 셋 넷 네 박을 못 채울 수도 있고 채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호흡 길이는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엇박일 수도 있는 거죠. 시김새 자체가. 해풍양 파 그러면 파 말 떨어지면 다섯 여섯 그렇게 붙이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데 가겠습니다. 해풍양 파 태평이 풀고 용왕 기구택 괴기한 병이 들어 남해궁간 두신들 어디기가 날 살리고 양반새 실공시확 화태 편대학 구원이란 그런 숫단들 만나시면 나를 구원을 만은 이제는 하리 없구나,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이제는 하 박자가 넘어가죠. 이제는 하리 없구나. 화 내 신세야. 뒤에도 나오죠. 화 여기도 그 예를 들면 어 이런 거예요. 박자가 넘어가는 소리 같은데 그 안에 끝나지 않고 이렇게 그걸 잉여거리라고 합니다. 어, 화 이러면 장단 안에 끝나죠. 근데 어, 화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화 소리 떨어지면 다섯, 여섯 이해 가셨죠? 다시 한번 저랑 이 부분만 한번 하실게요. 어, 화 다섯, 아, 네 신세야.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궁둥땅이 여러분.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시간까지 국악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